여러분, 진짜 사랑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? 갑자기 뜬금없다고요? 키읔키읔키읔 괜찮아요. 오늘 저랑 같이 진짜 사랑에 대한 궁금증을 파헤쳐 보자고요. 솔직히 드라마나 영화 보면 사랑이 엄청 로맨틱하잖아요. 막 운명적인 만남, 뜨거운 키스, 영원한 사랑. 근데 현실은 좀 다르잖아요. 키읔키읔키읔. 자, 먼저 진짜 사랑이 뭔지부터 정의해볼까요? 사전적인 의미는 굳이 안 찾아봐도 될 것 같아요. 단호. 제 생각엔 진짜 사랑은 단순히 좋아하는 감정 그 이상이에요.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죠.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성장하는 관계, 그게 진짜 사랑 아닐까요? 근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, 진짜 사랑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? 첫 번째 힌트, 오래 봐도 편안한 사랑. 콩깍지가 벗겨져도 쌩얼을 보여줘도 그냥 편안한 사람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이 진짜 사랑일 가능성이 높아요. 찡긋. 두 번째 힌트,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사람. 사랑하면 좋은 점이 서로에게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. 나쁜 습관을 고치도록 도와주고 꿈을 응원해주는 사람, 그런 사람 놓치면 후회할지도 몰라요. 세 번째 힌트, 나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. 내가 힘들 때 같이 울어주고 기쁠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. 이런 사람이 진짜 내 편이겠죠. 자, 그럼 이제 진짜 사랑을 방해하는 요소들은 뭘까요? 첫 번째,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거. 외모, 재력, 배경. 물론 중요할 수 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. 속을 잘 들여다봐야 진짜 사랑을 찾을 수 있어요. 두 번째, 이기적인 마음. 사랑은 주는 거잖아요. 받기만 하려고 하면 오래 갈 수 없어요. 서로에게 헌신하고 희생할 줄 알아야죠. 세 번째, 소통의 부재. 아무리 좋은 감정이라도 대화가 안 통하면 답답하잖아요. 솔직하게 속마음을 털어놓고 서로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사랑을 어떻게 하면 오래 유지할 수 있을까요? 첫 번째, 꾸준한 소통. 매일매일 대화하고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세요. 두 번째, 서로에게 헌신. 기념일 챙기고 작은 선물도 주고 칭찬도 아끼지 마세요. 세 번째, 함께 성장. 새로운 경험을 함께하고 서로에게 배우면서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세요. 어떠세요? 오늘 저랑 진짜 사랑에 대해 얘기해보니까 좀 감이 오시나요? 물론 사랑은 정답이 없는 복잡한 감정이에요. 하지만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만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의 사랑을 응원합니다.